궁금하지 너?
아, 이모가 조금 <laughs> 졸려서 막 나른한 것 같아, 둘 다.
이게 안 될까요?
이거 되게 어려워. 어려울 것 같은데.
아빠가 좀 도와줘.
어떻게 해야 돼?
되게 어려워. 이거를 초코를 묻혀서 만들어야 돼.
이제 뭘 하는 거야? 뽀글뽀글 붙이는 거야? 초코를?
응, 붙여야 돼.
에이스를 꾸민 다음에 안 꾸민 에이스들도 뭐
얘도 녹여야 되는 거 아니야? 만들어야지, 연수야.
연주도 시원히 잖아.
부셔졌어, 부셔졌어.
아, 부러진 건 먹어도 되지.
다른 에이스에도 해줘.
와, 아이고 아이고.
오, 이것도 해보자.
우와.
얘를 뭐 어디 있냐? 여기다가 이렇게 쌓아보자. 뿌리고 쌓고 뿌리고 쌓고.
우와. 어?
우리 4층이야, 4층.
그렇지.
멋있다.
한 층 더 올라가야 되는 거야?
이거 부셔졌는데.
먹어봐.
이거 부셔지면 먹어.
몇 층이야? 4층.
4층.
아, 시연이 것도 이제 금방 만들 거야.
그거는 꼬마볼이네, 꼬마볼. 그걸로 문을 만들 거래.
야, 엄마.
오.
옳지.
연주는 먹느라 바빠요.
여기만.
여기 이렇게 초코볼 이렇게 뿌려봐봐, 위에다가.
그지, 그지.
쿠킹 붙는 건가 이거?
성질나, 이거 성질나. 성질나, 이거. 아니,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밑에 조금 있어.
아니, 초코를 먹으면
얘를 위에다가 뿌리고
귀여워. 아, 귀엽다.
특명 아빠의 도전.
와, 그래도 되게 예쁘다.
거기다가 뿌리고. <laughs> 너 이제 가만 시연아, 찍어 먹으면 어떡해.
오. <laughs> 아니지?
위에다가 사이에다가 좀 뿌려놔야겠다.
오. 맞아, 붙여야겠다.
이거는 조금 <laughs> 나
시원아, 안 돼. 그거 찍어 먹으면 집이 무너져.
귀여워.
집이 무너져. 문도 달지 않았어.
집이 터졌어.
그런데.
이거 눌러줘야겠다, 이렇게.
올려보자.
불도저? 아까 아빠가 터졌는데? 집이 터졌는데? <laughs>
<laughs> 폭파 직전이야.